안녕하십니까. 주차팀 팀장으로 있는 전민주입니다. 저희 주차팀은 세 팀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발렛, 수신호, 주차 안내 이렇게 세 팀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 발렛팀에 대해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발렛팀은 현대백화점 자스민 고객님의 맞이 및 차량 주차를 도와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수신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신호는 백화점 방문 고객 주차장 입구 안내를 도와드리며 도보 이용 고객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주차 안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차 안내는 백화점 방문 고객이 주차장에 오랫동안 머물지 않고 백화점 방문을 빠르게 이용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주차팀은 서비스 마인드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고객을 누구보다 최우선시 생각할 수 있는 자세가 필요로 합니다. 저희 주차팀의 일원이 되신다면 근면 성실하게 그 누구보다 서비스를 우선시 생각하는 일원으로 열심히 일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